여러분, 오늘도 무거운 짐을 어깨에 짊어진 채 숨가쁜 하루를 보내지는 않으셨나요? 우리 한국인들은 세계 그 어느 나라보다 성실하고 치열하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열심 뒤에는 늘 말 못할 불안과 공허함이 그림자처럼 따라붙곤 하죠. 내가 조금 더 노력하면 되겠지. 내가 이 문제를 붙들고 있으면 해결되겠지라며 스스로를 채찍질하지만 정작 마음의 평안은 멀기만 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우리가 평생을 바쳐 지키려 했던 그 모든 짐을 하나님이라는 더 크고 안전한 손에 맡겼을 때 일어나는 기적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종교적 위로가 아닙니다. 인류 역사 속에서 가장 위대했던 인물들이 증명해낸 삶의 근본적인 전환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삶을 짓누르던 그 무거운 짐이 가벼워지는 은혜의 시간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잠시 일상의 소음을 뒤로하고 마음의 귀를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가장 큰 고민을 댓글에 그리스도 안의 평안이라고 적어보세요. 그것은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신뢰의 첫 고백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 메시지가 필요한 누군가를 위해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경 속에는 우리와 똑같이 고뇌하고 아파했던 수많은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중 가장 먼저 떠올려야 할 분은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100세라는 늦은 나이에 기적처럼 얻은 아들 이삭. 아브라함에게 이삭은 단순한 자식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생명보다 귀하고 25년의 기다림 끝에 얻은 하나님의 약속 그 자체였죠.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모리아 산으로 향하는 그 사흘간의 길, 아브라함의 심정이 어떠했을지. 우리 한국 부모님들의 내리사랑은 유별나기로 유명합니다. 자식을 위해서라면 목숨도 아깝지 않다고 말하는 우리에게 아브라함의 이 선택은 결코 이해하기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논쟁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이 붙드는 것보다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칼을 들어 올린 순간 하나님은 숫양을 예비하셨습니다. 우리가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비로소 채워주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절대로 놓지 못하고 있는 이삭은 무엇입니까? 자녀입니까? 직장입니까? 아니면 미래에 대한 불안입니까? 이제 또 다른 극한의 상황 속에 있었던 한 사람, 욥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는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잃고 10명의 자녀를 사고로 떠나보냈으며 자신의 몸조차 악창으로 뒤덮여 기와 조각으로 몸을 긁어야 하는 처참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우리 역사 속에서도 전쟁과 가난의 모진 세월을 견뎌온 어르신들의 삶을 한이라고 표현하곤 하죠. 욥의 고통은 그 한의 결정체와도 같았습니다. 아내조차 하나님을 원망하고 죽으라고 저주했지만 욥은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이요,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라는 그의 고백은 고난마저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인정하는 절대적 항복이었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불행이 닥칠 때 우리는 흔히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욥은 하나님, 이 고난을 통해 제게 무엇을 가르치려 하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욥의 갑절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고난의 터널을 지나고 계신가요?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고통마저 하나님께 맡길 때 그것은 더 큰 축복의 밑거름이 됩니다. 나사렛이라는 이름 없는 마을의 한 소녀, 마리아를 기억해 봅시다. 그녀는 평범한 결혼과 가정을 꿈꾸던 15살 남짓의 소녀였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나타나 성령으로 아기를 갖게 될 것이라 말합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혼전 임신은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엄중한 죄였습니다. 그녀의 명성, 미래, 그리고 정혼자 요셉과의 관계까지 모든 것이 파괴될 위기였죠. 하지만 마리아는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 짧은 고백은 자신의 인생 전체를 하나님의 계획 앞에 던지는 모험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 상황이 좀 나아지면요 라며 조건을 겁니다. 하지만 마리아에게는 조건이 없었습니다. 그녀가 예라고 대답했을 때 하나님은 요셉의 꿈에 나타나 그를 안심시키셨고 헤로데 칼날로부터 아기를 보호하셨습니다. 우리가 계산기를 두드리는 것을 멈출 때 하나님의 기적적인 계산이 시작됩니다. 이제 인류 역사상 가장 치열했던 항복의 순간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조차 인간의 몸을 입으셨기에 십자가의 고통 앞에서 번민하셨습니다. 그분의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간절했던 기도의 핵심은 이것이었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더 큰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한 자발적 순복입니다. 우리 삶의 진정한 평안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릴 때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뜻보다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내 의지를 꺾을 때 찾아옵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을 설득해서 내 계획을 관철하는 수단이 아닙니다. 기도는 나의 완악한 마음을 꺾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변화시키는 거룩한 과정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기도에 내 원대로 마시옵고 라는 고백을 담아보시지 않겠습니까? 다메섹으로 향하던 사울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가장 무서운 적이었습니다. 자신의 지식과 종교적 열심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고 굳게 믿었던 확신에 찬 인물이었죠. 하지만 하늘로부터 내려온 강렬한 빛 앞에 거꾸러졌을 때 그는 자신의 모든 과거가 배설물과 같음을 깨달았습니다. 주여, 누구시니이까? 내가 무엇을 하리이까? 이 두 질문이 사울을 바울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나만의 고집과 편견이라는 다메섹 길을 걷곤 합니다. 성공이라는 이름의 우상을 쫓으며 그것이 최선이라 믿죠. 하지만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멈춰 세우십니다. 바울처럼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은 그 순간이 사실은 가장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얻는 시작점입니다. 여러분의 자존심, 명예, 과거의 상처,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배설물처럼 내려놓을 때 여러분은 비로소 세상이 줄 수 없는 사명으로 가득 찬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갈릴리 바닷가의 어부들을 보십시오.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그들에게 그물과 배는 생존 그 자체였습니다. 나를 따라오라는 예수님의 부름에 그들은 즉시 그물을 버려두고 따랐습니다. 내일은 뭘 먹고 살지? 가족들은 어떻게 하지? 라는 인간적인 염려가 왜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부르시는 이의 권능 앞에 자신들의 안전장치를 내려놓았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노후 준비, 자녀 교육, 내 집 마련이라는 그물에 얽매여 살아갑니다.
그 그물을 놓으면 당장이라도 굶어 죽을 것 같은 공포가 우리를 지배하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이 쥐고 있는 낡은 그물을 놓을 때 주님은 여러분을 사람을 낚는 어부로, 즉 존재의 이유가 분명한 고귀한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기까지 긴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전적인 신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분적인 항복이 아니라 우리 삶의 주권을 통째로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이 부분만큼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라고 말하는 그 영역이 바로 사탄이 틈타는 곳이며 우리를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드는 근원입니다. 이제 그 마지막 빗장을 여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해치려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가장 아름다운 걸작으로 빚어내실 최고의 예술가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진정한 내려놓음이 시작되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 결단을 담아 댓글에 주님, 모든 것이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 적어주십시오. 제가 여러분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억하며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과 회복이 임하기를 매일 아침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영혼의 단비가 되었다면 주저하지 말고 이 은혜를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절망 끝에 서 있는 누군가에게는 다시 일어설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여전히 혼자서 짐을 지고 헐떡이는 이웃들이 참 많습니다. 그들에게 이 소망의 소식을 전하는 은혜의 통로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구독을 통해 앞으로도 계속될 이 영적 여정에 동행해 주십시오. 이것은 단순히 영상을 보는 구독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믿음의 공동체의 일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그리고 어떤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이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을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품 안에서 진정한 쉼을 누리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